모두 다 해주세요.
제가요?
네.
아,
달팽이가 상추를 먹고 있어요.
그다지 꿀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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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아기 달팽이라서 몸이 투명해요.
꿀밤 안 때릴게. 혹시 모르니까
정말 조그마죠.
아, 말해 말!
안 들렸는데 다 볼 거야.
그리고
구독했나? 안 되잖아. 마인크래프트!
어, 안 들려 했어.
더듬이 같은 촉수 끝에 원래 빛을 감지하는 눈 같은 까만 점이 있는데요. 그 부분도 아직 까만 부분이 잘 보이지 않아요.
미리 꿀밤 때리길 잘했어. 뚜두두 뚜두뚜.
근데 오빠,
엄청 귀엽죠?
근데 오빠, 내가 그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무한하우스 하려고 만들었더니 내가 그 평지로 했거든?
크기는 대략, 대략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야생이 나왔어. 무한맵으로 나왔어. 들어가, 뭐 들어왔어?
어? 지금 뭐 지형 생성 중이야. 떴어?
어, 나 들어가고 있어. 아, 그래?
지금 상추를 싹둑싹둑 잘라서 먹고 있어요.
월드를 만들면서 서버를 들어가기 캐릭터 스스로 월드 중인데 월드 만들어야죠.
자, 바로, 바로 하나.
마인크래프트. 블라운딩 블라운딩 완성 느낌표.
건축해 그냥.
어, 진짜 나무 위네.
어우, 그치?
괜찮지, 크리에이티브 그거니까요. 아이고, 미안해.
그러니까 기본 게임으로 바꾼
달팽이가
안 부순 찾아볼까?
평지 좀 찾아볼게. 근데 왜?
오, 드라운도 있어.
근데 뭐 미안해, 여기 섬이야.
야, 드라운도 있어.
오빠 여기 섬이야.
야, 드라운도 있어.
알아.
쑥쑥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달팽이에.
드론도 있는데. 보통이야?
보통이야?
오빠 여기 섬인 거 알아?
보통이면 팔만 빨리 바꿔.
뭐 여기 섬인 거 알아?
어.
나 지금 탈출 시도하고 있어.
앞으로 우리 달팽이들 얼마나 잘 크는지 계속 찍어서 보여줄게요.
어, 왔다. 어, 엄청 큰데 왔어. 가문비나무숲 그, 그 뭐지?
안녕.
아니.